안녕하세요, 제임스입니다. 자, 오늘 전에 쌈싸몽님이랑 했던 네뷸러스 게임을 한번 더 해볼 텐데요. 팀, 어, 팀전으로 하겠습니다. 시작. 음, 어, 저는 빨간 팀이고요. 소리까지 쓴 실감. 끼야오. 렉이 심하다. 아,
음, 이렇게 잘하면서, 음, 야, 뺄셈식을 펜식 병아리 두 마리가 알을 깨고 나왔습니다. 남아있는 달걀의 수를 뺄셈식으로 나타내세요.
위험해.
처음에는 일단 달걀의 수를 덧셈식으로 나타내지.
으악. 다 너무 강하군.
이제 알겠지, 어떻게 하는 건지. 자, 여기 보자.
오! 자,
이번에는 거꾸로야.
다 너무 강해요. 너무 작아요.
만드는
어, 어떡합니까, 이야이야. 이 메롱, 메롱, 메롱.
거야. 보자.
롱, 메롱.
그래서 세 개를 먼저 뺐대.
아,
칠을
이제
세 개를 먼저 빼서 네 개가 나와.
빠지는 거야.
그림을
이제부터 시작이다. 앙앙앙앙.
네 개를 먼저 세 개를 더해.
기부천사님, 기부해주세요.
총 합은 칠이 되는 거야. 칠.
어, 기부천사가 왜 이래?
아니지.
기부천사님, 기부천사라며요. 기부천사라며.
더하기. 빼기 말고 더하기로 바꾸는 거야. 거꾸로, 거꾸로. 덧셈을 할 때는
아, 와, 배신 보소. 야, 배신, 배신극이네. 이거. 응.
칠을 만드는 거야.
도와주세요, 님. 닌겐이.
일곱 개에서 네 개를 빼고 네 개가 나왔지?
저희 팀 살려주세요.
더하기로 하면
우리 팀 꼴찌예요.
봐봐, 엄마 들어봐 되나? 네 개에서 세 개를 더해도 칠이고, 세 개에서 네 개를 더해도 어, 하는 거야.
어, 무서워요. 끼야오. 끼야, 끼야.
합은
닌겐이요.
제니가 만드는 거야.
닌겐들이요. 끼야, 일로와.
와, 무서워. 으, 쪼꼬미 됐어요. 쪼꼬미, 여러분. 어, 어, 됐다. 쪼꼬미. 쪼꼬미예요, 저 이제. 음, 아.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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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정말 잘 생각했어.
음, 쪼꼬미인데.
그림이라고 맞아, 안 맞아?
나쁘다.
그림이랑 안 맞잖아. 그림을 보고 만들잖아. 그치? 그림은 뭐야?
난 너무 작아.
오 더하기 이를 나타내는 게 아니라 사 더하기 삼을 나타내는 거야.
행복이 왔어. 럴럴러. 어.
여기 봐.
저랑 똑같네요. 근데 좀 말이,
칠, 삼, 사로 만드는 거야.
말이 좀 그렇네. 오! 우와! 우와! 복이 왔어요, 복! 복이 터졌다고요, 저에게. 엄청난 복이 터졌네요, 여러분. 복이다, 복. 이게 바로 복이에요, 복.
삼, 사, 칠, 삼, 이, 칠, 삼.
여러분, 우리 팀이 일 등이라고요. 저저저 어리석은 것, 어리석은 것들. 일로와. 어이구야, 잠깐만. 어이구, 저분 누구신가? 죄송합니다요. 폐를 끼쳐 감사합니다. 하하, 난 역시 크다고. 아, 일로와 너. 저놈의 저격수가 다 먹었어. 저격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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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받고 같이 싸움을 하십시오. 싸움을 하십시오. 빨리 먹으러 가십시오. 저 사람을 먹으러 가십시오. 어서 다 먹으러 가십시오. 안 됩니다요. 저러면 안 됩니다요. 제발. 그렇죠. 저예요.
그때 하라는 거예요. 얘는. 보기에서 하라 그러면 여기 있는 숫자를 하는 거야. 어, 어, 너무, 너무.
저요. 안 돼요. 그럴 순 없어요.
자, 뺄셈식을 보고 덧셈식을 만들어보세요. 여기 봐봐. 그림 어떻게 됐어?
주세요.
전체가 몇 개야? 여덟 개.
어디입니까?
했어, 지금?
저도 주시기 바랍니다.
둘, 넷, 여섯 개 되면 여섯 개야, 그지? 이 식이야. 이건 팔 빼기 육이 더한 게 몇 개야?
저요.
그래, 이렇게 되는 거야, 이 식이야. 이거를 그러면 쟤는 숫자 몇으로 덧셈식을 만들어야 돼?
저요. 저는 왜 안 주세요?
응.
저도 좀 달란 말입니다요. 이놈의 큐.
뺄셈식을 보고 덧셈식을 만들어.
본캐술님.
덧셈은 더하는 거야. 더하는 거니까 숫자가 많아져야겠지, 그지?
우와. 우와. 크다. 부럽구려. 이 팀은 왠지 재미없을 것 같아요. 다른 팀에서 하도록 하겠습니다요. 다른 팀에 도착하지 않았네요. 그럼 저는 이번에 음 점령전. 우리 팀이 여기죠?
그렇지, 잘했네. 이거 이번에 뺄셈식을 보고 덧셈식을 만들어 보세요. 이거야 돼.
이러면 안 됩니다요.
그렇지, 잘하네. 어, 잘하네. 이렇게 잘하네, 재미가. 응?
다 너무 강해.
응, 그렇지. 이걸 쟤는 일 학기 때
어떻게 이럴 수가. 하지만 우리 파랑팀은 이 등이랍굽쇼.
뺄셈식을 보고 또 덧셈식을 만들어 보세요, 했네.
음, 죄송합니다요.
죄송합니다. 우리 파란팀 화이팅. 어?
음, 그렇게 잘하냐, 우리 재현이가. 음, 역시, 재현이 재현이야.
그만하면 안 되는데 왜 초등학교
아니야, 여기까지 해야 돼. 여기까지만 해야 돼. 응, 여기까지만 해야 돼.
피.
여기, 여기 보고 봐.
렉이 심하군.
우와.
조민재?
엄지.
엄지 풍선을
너무 강해, 빨간팀. 우리는 파란팀을. 파란팀.
아래 노란
음,
풍선이 더 많습니다. 두 사람의 풍선, 두 사람의 풍선을 습니다.
너무 강한데, 여기. 마지막 점령전 말고요. 개인전 갑시다.
빨간색 세 개, 노란색 풍선 두 개를 들고 있습니다. 엄지는 빨간 풍선 두 개, 노란 풍선 세 개를 들고 있습니다.
도망가.
그,
지금부터는 다 적입니다.
아, 아니다. 다섯 개, 다섯
팀이란 없다.
개. 떨어
응?
따라서.
따라서 음,
나는 먹이를 줬건만
같습니다.
감히 날 먹다니.
그림을 보고 네모 안에 앉은 수를 써 넣으시오.
히짜, 그렇죠. 하나 더. 좋아, 좋아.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으흠. One more chance.
예,
음, 미안해. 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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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 엉, 엉, 엉. 예, 죄송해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메롱, 메롱. 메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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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롱. 메롱, 메롱, 일로와, 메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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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롱. 왜 못 먹는 거야, 얘. 아, 나이스, 아! 아.
너무 잘하네. 조금만 하면 이렇게 잘해. 이거 내일 하자, 이제. 그래, 너무 잘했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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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르장머리 없는. 나는 서려 뭐냐. 저런 건 다 거짓말입니다요.
야,
이게 막판이 될 듯한데.
엄마 잘했어. 근데 쟤는 이거를, 쟤는 우는 이거 처음 했지?
어.
이거를
마지막입니다. 돌진. 운빨이 좋아, 운빨이. 운빨이, 아. 깍!
실력이
운빨이 전혀 좋지 않네.
다른 친구들보다 실력이 많이 낫지? 그러니까 우리 방학 때 열심히 하자.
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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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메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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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엄마, 엄마, 엄마.
네. 네. 어, 쌈싸몽님이랑 했던 것보다 더 재밌게 따로 네뷸러스를 해봤는데요. 어떠신가요? 재밌